안녕 성빈아, 잘 지내니? 내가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너에게 기독교가 뭔지 알려주고 싶어서야. 할머니, 할아버지, 우리 가족, 너희 엄마 아빠가 다니는 교회에 대해서 궁금하지 않니? 기독교는 무엇을 가르치고 있을까? 그래서 내가 너를 위해 짧은 동영상을 준비했어. 집중해서 봐줘. 그럼 시작할게.
기독교 얘기를 하기 전에 먼저 우리의 현실에 대해 얘기해 볼게. 너는 이 세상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니? 좋은 곳, 나쁜 곳, 그저 그런 곳. 성경에서는 우리 현실에 대해 매우 강한 단어로 설명하고 있어. 바로 비참함이야.
아, 나는 비참한 사람입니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구해내겠습니까?
너가 비참하다고 들으니까 어때? 아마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아.
내가 비참하다고? 난 잘 살아있는데?
그러면 이렇게 말해볼게. 너는 행복하니? 너는 무엇 때문에 살고 있니? 이 모든 것에 답을 하기 전에 우리가 사는 세상은 어떻게 시작되었을까? 우리는 어떻게 생겨나게 된 것일까? 지금 세상에서는 우리가 작은 미생물에서 진화했다고 하지만 사실 우리의 모든 세상, 그리고 우리 모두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는 모든 우주, 하늘, 땅, 바다, 동물들, 새들, 물고기, 식물들, 그리고 우리 인간을 창조하셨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만들어 우리를 보호하시고 사랑해 주시려고 하셨어. 인간도 창조주이신 하나님과 매우 가깝고 친하게 지냈어. 하나님은 인간을 매우 사랑하셨지. 자신이 만드신 모든 것들을 보시고 너무나도 기뻐하시고 좋아하셨어. 자신이 만드신 것들, 작은 것 하나하나까지도 다 기뻐하셨지. 하나님께서는 나를, 너를 만드시면서도 매우 기뻐하시고 행복해 하셨을 거야. 인간은 완벽한 존재였어. 하나님께서 만드신 모든 것이 완벽했어. 그런데 한 가지 문제가 생겼어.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시고 명령하신 한 가지가 있었는데 선악을 알게 하는 열매를 먹지 말라였어. 그런데 인간이 그 열매를 먹게 된 거야. 그래서 인간 안에 죄가 들어오게 되었어. 인간 안에 죄가 들어오자 인간과 다른 것들에 대한 관계가 끊어지게 되었어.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어. 더 이상 인간은 하나님을 바라볼 수 없게 되었고 인간을 만드신 하나님을 저버리게 되었어. 두 번째는 인간 간의 관계가 끊어졌어. 그래서 인간들은 서로 속이고 빼앗고 죽이는 자들이 되었어. 우리 인간들은 하나님을 등지고 믿지 않게 되었어. 하나님과 끊어진 인간에게는 절망, 불안, 공허함만이 가득 차게 되었지. 또 자연과의 관계가 끊어져 열심히 일하지 않으면 먹고 살 수 없게 되었어.
죄가 들어온 인간들은 부족한 부분을 채우려고 계속해서 죄를 짓게 되었어. 여전히 살아있는 것, 살아있지만 천천히 죽어가는 거였지. 하나님과 끊어진 우리는 더 이상 하나님의 사랑받는 인간이 될 수 없게 됐어. 우리는 죄를 지은 대가를 치러야만 했고 그 대가는 우리의 죽음이었어. 우리는 죄 때문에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었지. 그리고 죽은 우리를 기다리는 것은 지옥이었어. 우리는 결국 죄 때문에 죽어서 지옥에 가게 되는 비참한 존재가 된 거야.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버리고 계속해서 죄를 짓고 있는 인간들이 죽는 것을 원치 않으셨어. 우리를 살려주고 싶으셨지. 그런데 우리에게는 죄가 있어서 하나님은 인간들에게 하나님을 거역한 죄값을 물으셔야 했어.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자신의 아들 예수님을 보내셨어. 예수님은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시려고 오신 분이야.
우리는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다 담당하시고 우리 대신 죽으셔야 하셨어. 우리는 하나님을 버렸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절대 포기하지 않으셔서 자신의 아들을 보내신 거야. 예수님은 온몸이 찢어지고 모든 피를 쏟으셔야 했어. 우리는 잘한 것이 하나도 없고 오히려 하나님을 배신하고 무시했는데 말이야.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목숨을 버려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지만 다시 부활하셨어. 결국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다 해결하시고 승리하신 거야. 그래서 우리는 다시 생명을 얻을 수 있게 됐어. 그런데 모두가 다 구원받는 건 아니야. 오직 이 사실을 믿는 사람만이 구원을 얻을 수 있어. 구원받는 조건이 믿음이라니 정말 기쁘지 않니? 그래서 우리 크리스천들은 이 사실을 복음으로 불러. 복음은 기쁜 소식이라는 뜻이야. 이것이 우리가 교회에 다니는 이유고 하나님을 믿는 이유야.
예수님을 알게 되면 삶이 변화돼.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고통을 가져가 주시고 우리에게 희망과 기쁨을 주시거든. 예수님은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삶을 주시려고 자신의 모든 것을 버리신 분이시니까. 기독교는 너를 판단하고 심판하는 곳이 아니라 오히려 힘들고 지친 우리의 삶을 누구보다 잘 이해하고 네 얘기를 들어주는 곳이야. 예수님께서는 너를 기다리고 있어. 고통스러운 우리의 삶을 끝내주시려고, 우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시려고. 이제 우리 같이 교회 나가자. 기다리고 있을게. 영상 봐줘서 고마워. 안녕.